안녕하세요. 아로마시 호스트 서윤입니다. 오늘은 생활의 향기 7, 8, 9장 함께 하겠습니다. 7장 좋은 에센셜 오일을 선택하는 방법은 1. 차광색 병에 dropper가 있는지, 2. 순도 100%의 천연 에센셜 오일인지, 3. 식물의 학명, 원산지, 추출 부위, 추출 방법 등이 기록되어 있는지, 4. 제조 연월 또는 유통기한이 표시되어 있는지, 5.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는지. 네, 요 5가지고요. 안 좋은 오일은 그럼 무엇일까요? 1. 모든 오일을 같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경우. 2. 오일 원산지가 똑같이 표시된 경우. 3. 섞음질하거나 합성 성분을 섞어 만든 오일. 4. 냄새를 맡았을 때 알코올 냄새가 나거나 산화된 오일. 네, 여기까지고요. 8장 에센셜 오일을 잘 보관하려면, 에센셜 오일은 햇빛, 열, 습도, 금속 등의 영향을 받으면 향과 색이 변질되기 쉬우므로 보관하는 데에도 주의가 필요하다. 1. 열, 빛 등으로부터 차단하기 위해 갈색이나 녹색, 파랑색 등의 차광 기능이 있는 유리병에 보관해야 한다. 2. 직사광선을 피해 통풍이 잘 되는 어둡고 차며 건조한 곳에 오일병을 세워 보관한다. 3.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한다. 4. 에센셜 오일은 휘발성이 높고 공기와 접촉하면 산화하여 변질되기 쉬우므로 사용한 후에는 뚜껑을 잘 닫아둔다. 5. 습기가 많은 곳에는 오일을 보관하지 않도록 한다. 6. 에센셜 오일의 보존기간은 오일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개봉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2년, 개봉한 후에는 1년 정도가 적당하다. 그러나 시트러스 계열은 개봉 후 6개월 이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다. 반대로 sandalwood, 유향, 미르, 베티버 등 오래될수록 품질이 좋아지는 오일도 있다. 7. 캐리어 오일은 특히 산화 부패되기 쉬우므로 차고 어두운 곳에 보관한다. 9장 에센셜 오일 사용 시 주의할 점은 1. 피부에 적용시킬 때에는 원액 그대로 사용하지 말고 희석해서 사용한다. 극히 민감성 피부가 아닌 경우 라벤더나 티트리는 화상, 벌레 물린데, 여드름, 무좀 등의 국소적으로 원액 사용이 가능하다.
2. 민감성 피부나 알러지 체질인 사람은 사용하기 전에 민감성에 대한 테스트를 실행하고 나서 안전할 경우에만 사용해야 한다. 목 뒤, 팔 안쪽에 2% 희석 오일로 패치 테스트를 하여 12시간 뒤 붉어지거나 가려우면 더 희석해서 사용하거나 다른 오일로 대체한다. 3. 버가못 등 시트러스 계열의 오일은 감광성에 주의한다. 시트러스 계열 오일 중에서 버가못이 가장 감광성에 주의해야 하는 오일이고 그 다음으로는 라임, 오렌지, 레몬, grapefruit 순이다. 감광성 오일은 주로 밤에 사용하거나 아니면 6시간 이상 지난 후에 자외선에 노출되는 게 바람직하다. 4. 에센셜 오일을 사용할 때는 정확한 용량을 지켜야 한다. 얼굴에 적용할 때는 1에서 2%, 몸에 적용할 때는 3에서 4%로 캐리어 오일에 희석해서 사용한다. 5. 에센셜 오일은 모두 피부와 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또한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6. 임산부, 고혈압 환자, 간질 환자 등 특정 상태나 증상에는 사용량을 2분의 1로 줄이고 금지된 특정 에센셜 오일은 사용하지 않는다. 7. 어린이 사용 시 주의한다. 사용 시 성인 용량의 2분의 1에서 4분의 1로 희석하고 안전한 오일로만 사용한다. 어린이 사용 가능 오일, 라벤더, 로먼 캐모마일, 저먼 캐모마일, 만다린, 네롤리, 로즈 오토 등. 이렇게 해서 7, 8, 9장 함께 했습니다. 다음번 시간은 아로마를 재미있게 즐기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